안녕하세요. 기업이전 사업팀 박인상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재원 원장의 알기 쉬운 도파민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가끔씩 찾아오는 저의 의욕 저하, 무기력, 충동, 무절제함의 원인을 찾던 중 우연히 발견한 책입니다. 책을 통하여 흔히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도파민 호르몬에 대한 이해를 통해 나름대로 도움이 되는 실마리를 찾은 것 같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 이재원 씨는 뇌공학 박사이자 정신과 전문의로 현재 이지브레인이라는 정신과 의원의 병원장이며 환자들을 치료하며 도서 집필과 유튜브 채널 운영 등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책의 구성은 첫 번째 챕터에서는 도파민 호르몬에 대한 개념과 호르몬 작용의 이해를 돕는 내용과 예시들이 나오고, 두 번째 챕터에서는 저자가 직접 만난 도파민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는 환자들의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도파민 호르몬에 대한 개념을 제 나름대로 정리하여 설명드리고 도움이 되고 유익했던 개념들 위주로 몇 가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사랑하는 이와 사랑을 나눌 때, 갖고 싶은 물건을 가질 때, 편안하고 안전한 잠자리에서 편히 쉴 때, 칭찬을 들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때, 우리가 느끼는 만족감, 행복감, 쾌감은 바로 뇌에서 나오는 도파민 호르몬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뇌의 바깥쪽, 신피질, 이성, 인내력, 문제해결 능력의 활동으로 뇌의 안쪽, 원시뇌, 본능, 식욕, 성욕, 소유욕, 안전의 욕구 등을 충족시킬 때 이 도파민 호르몬이라는 호르몬으로 행복감, 짜릿함, 성취감, 만족감을 자기 자신에게 이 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선물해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뇌 안쪽, 원시뇌, 본능의 영역은 태어나기 전부터 엄마의 뱃속에서 충분히 발달되어 태어나지만 이 뇌의 바깥쪽, 신피질, 이성의 영역은 태어나고 후천적으로 발달되는 영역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즉각 보상, 지연 보상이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어린아이들은 이성보다 본능이 우세하기 때문에 먹고 싶은 것, 졸림, 갖고 싶은 것 등등을 잘 참지 못하고 자기 위주로 생각하고 남의 입장을 잘 생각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도파민 호르몬의 관점에서는 도파민 의존성이 큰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즉각적인 보상, 즉각 보상, 쉽고 빠르게 가질 수 있는 것들을 좋아하는 반면 어른이 되며 뇌 바깥쪽이 발달할수록 본능을 제어하며 인내하고 더 큰 보상이 온다는 것을 알고 지연 보상을 추구하게 된다고 합니다. 도파민의 의존성이 덜하지만 인내와 노력으로 더 큰 도파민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런 전략을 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순간에 즉각적인 보상을 원하시고 어떤 순간에 인내력 있게 지연 보상을 추구하시나요? 도파민은 뇌 바깥쪽, 신피질, 이성, 인내력, 문제해결 능력이 일하는데 필요한 식량, 연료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파민이 충분한 뇌는 이성을 잘 이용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이 원하는 본능을 충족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도파민 호르몬이 신피질로 충분히 공급이 되지 않을 경우 판단력과 인내력이 무너진다고 합니다. 책에서는 굶는 다이어트를 사례로 지나치게 이성이 본능을 억제해서 음식을 먹지 않을 경우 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도파민을 공급해주지 않게 되고 뇌 바깥쪽의 힘이 약해지면서 보상결핍의 상태에 접어들어 이성적인 판단과 인내력이 무너지고 폭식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능을 적절하게 충족시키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스트레스와 지속적인 실패의 경험 또한 이런 보상결핍, 도파민 부족 현상을 만들기 때문에 무엇보다 스트레스의 관리와 자신의 환경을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 난이도 설정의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작든 큰일이든 무언가를 해냈을 때 혹은 어떤 문제를 해결했을 때 느끼는 성취감도 바로 이 도파민 호르몬의 영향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가 너무 크고 높아 달성할 확률이 낮을 때 혹은 해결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문제가 해결이 계속 되지 않을 때 뇌에서는 도파민이 공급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너무 쉬운 목표 설정과 문제 해결도 도파민이 분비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목표 설정, 난이도 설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리 회사의 목표와 개인의 목표 설정도 어찌 보면 좀 더 실현 가능할 것 같은 현실적이고 그러면서도 왠지 도전적으로 느껴지는 목표를 설정했을 때 도전을 임하는 의욕과 이런 도파민 분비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타를 연습하면서 너무 어려운 곡을 목표로 연습하면 좌절감만 들고 에너지가 떨어지는 반면 왠지 어쩌다 한두 번씩 성공하는 적당한 난이도의 곡을 연습할 때는 확실히 재미가 있고 계속 연습을 하고 싶은 의욕이 생깁니다. 또 자극 추구 성향, 위험 회피 성향 등 사람에 따라 다른 기질, 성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성적으로 도파민에 의존적인 기질이 바로 이 자극 추구 성향이라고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도파민을 받아들이는 수용체의 효율이 낮은 사람은 더 많은 도파민을 필요로 하고 수용체 효율이 높은 사람은 이보다 덜한 도파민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책에서는 스포츠카, 경차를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도파민 의존도가 높은 자극 추구 성향인 사람들은 에너지가 넘치고 역동적이고 경쟁적이라는 장점이 있고 반면에 스트레스에 취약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파민이 부족할 때 술, 담배, 게임, 도박, 탄수화물의 유혹에 더 많이 노출된다고 합니다. 반면 자극 추구 성향이 낮은 사람들은 안정적이고 도파민 부족에도 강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면에 전반적으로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다고 하네요. 여러분들은 본인이 어떤 성향을 갖고 계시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외에도 다양한 내용들이 많은데 하나하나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많아서 요 정도만 말씀드리도록 하고 조금이나마 뭔가 자기 자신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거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